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우리 처음부터 다시 불러볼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사도신경으로 우리 다 같이 함으로써 하나님께 우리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빌라도 헤로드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기도손, 기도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아이들을 이렇게 좋은 장소에 따로 모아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신 것처럼 영원히 우리 유년부 모든 아이들과 함께 해주세요. 그 키가 자라남과 같이 지혜와 명철을 더욱 있게 하옵시고 날마다 믿음이 성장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함께 하실 우리 하나님을, 우리 주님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모든 유년부 아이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아버지, 작은 손길들이 준비한 예물도 기뻐 받으시고 주님 계획하신 대로 다 쓰임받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 신명기서 10장 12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읽었어요 아까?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읽었으면은 네, 우리 친구들 다 말씀 읽었죠? 어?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 미안해요. 네. 오늘의 하나님 말씀 신명기 10장 12절에서 22절까지인데 우리 앞에 성경책이 있죠.
성경책 277쪽? 네, 278쪽에 있는데 신명기 10장 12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인데 목사님이 한 절, 우리 친구들과 한 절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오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함께 읽을게요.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과 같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 어린이 친구들 너무 반갑습니다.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라는 말씀의 제목인데, 오늘 그 말씀은 모세 할아버지가 하나님의 그 부름을 받고 이 앞에 커다란 지팡이를 들고 있는 이 할아버지가 바로 모세 할아버지인데, 모세 할아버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혹시 친구들 모세 할아버지가 어떤 할아버지인지 알고 있는 친구도 있고 우리 친구 혹시 모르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 이 모세 할아버지가 어떤 일을 했냐면은 혹시 여기가 어디 같아요? 이거 보니까 이거. 네, 맞습니다. 이집트입니다, 여기는. 이거를 보니까 여기는 이집트인데, 그리고 여기에 맨 앞에 모세 할아버지가 있고, 모세 할아버지 뒤로 쭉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죠. 이것을 보니까 모세 할아버지가 이스라엘 많은 백성들을 데리고 이집트에서 탈출을 하고 있어요. 왜 탈출을 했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이 없었어요. 싸움도 못하고 힘이 없었기 때문에 이 커다란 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노예 생활하면 힘들어요? 힘들지 않아요? 힘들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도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했어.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우리 정말 이제는 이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한테 요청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기도의 응답을 들으시고 이 앞에 있는 이 모세 할아버지를 통해서 이 애굽에서 탈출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탈출은 했어요. 근데 막상 탈출을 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몰랐어요. 동쪽으로 가야 되나 서쪽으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할지 이 모르는 상황 속에서 너무나도 친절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밤에는 캄캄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래서 밤에는 이러한 그 불기둥으로 이쪽으로 가라고 안내를 해주시고, 그리고 밤이 아니고 우리가 해가 떠 있는 낮에는 이 구름 기둥을 통해서 또 저쪽으로 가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곳이라는 그 약속의 땅으로 막 인도를 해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막 열심히 가고 있는데 우리 앞이 커다란 바다로 가로막혀 있어. 그러면은 바다로 가로막혀 있으면은 더 이상 앞으로 걸어갈 수가 없겠죠. 근데 걸어갈 수 있도록 바다를 쫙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놓으셔서 그 바다를 걸어가게 하시고, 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몇 날 며칠 계속 걸어가다 보니까 배가 고플까요? 안 고플까요? 배가 고프겠죠. 그래서 이 배고파하는 이 백성들에게 맛있는 그 메추리도 주고 만나라는 먹을 것도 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 너무나 이렇게 탈출을 시키시고 이렇게 인도를 하고 해주고 있는데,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말씀대로 실천을 해야 될까요? 안 해도 될까요? 해야 되죠. 맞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우리 친구들이 방금 이야기한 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잘 해야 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을 듣지를 않았어. 처음에는 말을 잘 이렇게 듣고 있었는데 점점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아, 나 이제 하나님 없어도 돼 이러면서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저쪽에 있는 신도 섬기고 또 저쪽 나라에 있는 신도 섬기고 막 여기저기 막 다른 신도 섬기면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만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아까 처음에 이집트에서 탈출을 했잖아요. 탈출을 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딱 가는데 40일이면은 갈 수 있는 그 거리였는데 40일이 아니라 40년. 어마어마하죠. 40일이면 갈 수 있는 거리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40년이나 걸리려고 있는 지금 이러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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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지 못하고 바로 오늘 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얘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아, 내가 너희한테 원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야. 다른 거 없어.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요구한 대로 이집트에서 탈출을 시켜줬고, 너네들이 배고프다 하니까 먹을 것을 내가 허락해줬고, 너네들이 마실 물이 없다고 하니까 마실 물도 주고, 너네들이 해달라고 하는 거 다 해줬는데 왜 너희는 하나님의 내 말씀을 듣지 않는 거니? 하면서 하나님께서 속상해하면서 백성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 아까 읽었던 10장 20절 말씀을 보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원하는 거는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다른 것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거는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맞죠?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가 없으면 살 수 있어요? 나 오늘 여기서 나 이제 뭐 학교도 갔고 이제 뭐 1학년이고 하니까 엄마 아빠 없어도 돼. 이렇게 할 수 있는 친구 있어요?
없죠. 아무도 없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 이제 하나님 없어도 돼. 나 이제 하나님 없어도 나 혼자 잘 살 수 있어. 이러면서 있기 때문에 똑같았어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도 힘이 없고 아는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 가서 선생님의 도우심을 받고 우리 집에서는 엄마 아빠의 도우심을 받고 오늘처럼 여기 교회에 와서는 목사님 선생님들의 이렇게 도우심을 받아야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도움이 필요한데 도움받기를 거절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얘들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내가 너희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제 더 이상의 이집트에서 힘들게 노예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한 곳으로 내가 정착해서 살 수 있도록 해줄 테니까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나만을 섬겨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도 하나님께서 똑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우리 1학년 친구들, 2학년 친구들, 3학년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당연히 하나님만을 섬기고 있다는 거 목사님이 잘 알고 있어요. 당연히 하나님만을 섬기고 있는데 한 가지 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한테 요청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여기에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곳에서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데 이곳에서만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우리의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교회가 아니고 교회 밖을 나가면은 어디 가죠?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친구들 예배 마치고 나가면은 어디 가요? 그죠? 우리 친구들 예배 마치고 가면은 이제 그 집에 가죠. 그리고 또 다음 주 월요일 되면은 학교 가죠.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한테 원하는 거는 이곳을 나가서 교회 밖을 나가서 학교에서도 우리가 친구들 집에서도 놀이터에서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계속 간직하고 있어야 한다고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거 어려워요? 쉬워요? 네, 전혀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번 일주일 동안 한번 목사님과 약속을 해봐요. 이곳에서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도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어디에 있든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잊지 않기로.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죠?
네. 일주일 뒤에 다음 주에 만나서 얼마나 생각했는지 한번 목사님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우리 친구들 함께 우리가 또 하나님께 기도할 텐데 어떤 기도를 할 것이냐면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할 거예요. 우리가 물론 지금은 이곳에서 예배드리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지 않지만 또 우리가 밖에 나가는 순간 또 이것도 다 그냥 홀라당 잊어버리고 생각 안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평상시에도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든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우리 친구들이 마음 한가운데 하나님이 떠나지 않고 항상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늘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잊지 않고 우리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뜻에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은 아직은 어리지만 우리가 함께 오늘은 우리 예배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만날 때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 친구들이 알게 하시고 믿음으로써 우리가 늘 예배 가운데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예배를 마치고 밖으로 나가고 세상 속으로 나갈 때 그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 그 어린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절대 떠나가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또 이렇게 그 생각나게 하셔서 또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하셔서 하나님을 잊지 않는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하루 또 이렇게 한 주간 동안도 살아갑니다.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게 지켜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지켜주셔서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고 또 다음 주간에도 함께 만나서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거룩한 주일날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귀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가득 차고 넘치게 하시고 그 가득 차고 넘치는 마음을 다른 곳에 가서도 잊지 않고 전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들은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없어도 돼 이런 마음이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가득 가슴 안에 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면서 하루하루 감사한 마음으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우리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또 마음속에서 그 항상 잊지 않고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또 선생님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예배는 마쳤고요. 우리 친구들 네, 광고를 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앞 주보 있죠? 주보. 이거 있죠? 앞에 우리 한번 주보를 볼까요? 자, 그 주보를 보면은 푸른숲 성산교회 유년부에 오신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021년 우리 표는 새로운 교회, 새로운 심령 부흥하는 교육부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있는 선교 헌신주일이에요. 선교 헌신주일은 어떤 거냐면은 매월 세 번째 주일날 우리 친구들이 헌금을 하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한 헌금을 통해서 선교를 할 건데, 선교는 뭐냐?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고 교회가 없는 곳에 교회를 세워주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이 없는 곳에는 성경책도 전달을 해주고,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하는 그 헌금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고 선교를 하는 그 오늘이 선교 헌신주일인데 바로 그날이 오늘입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일단 알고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매월 셋째 주 금요일에는 엄마 아빠와 함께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금요일 저녁에 우리 친구들 힘들고 좀 약간 피곤해서 그래서 일찍 잘 수도 있는데 금요일 날 엄마 아빠와 함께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것을 잊지 않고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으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광고를 할게요. 우리 친구도 혹시 우리 친구 앞에 있는 이 성경책 가지고 온 거예요? 아니면은 선생님들이 그 준 거예요? 네? 아, 그러면 가지고 온 친구들도 있고 안 가지고 온 친구들도 있죠. 네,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은 이제 그 주보에 성경 말씀이 없으니까 매 주일마다 성경책을 가지고 오는 친구들한테는 달란트 한 개씩이 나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달란트 그 체크를 해 주실 때 성경책을 가지고 오는 친구들한테 달란트 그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매 주마다 성경책을 꼭 가지고 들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네. 그리고 이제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고 또 우리가 다음 주에도 밝은 모습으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